여러분 안녕, 스누껨독이야. 지금쯤 굉장히 많은 신규 유저들이 아마 스토리 익스프레스를 적용해서 열심히 퀘스트를 하고 있을 거라 생각해. 복귀 유저들에게는 그리 어렵지도 않고 고민할 거리도 거의 없는 구간이겠지만 로스트아크의 시스템을 처음 접하는 완전 신규 유저들에게는 사실 쉽지만은 않은 게임이지. 생각 외로 헷갈리는 점이라든지 이래도 되나 싶은 고민들이 꽤 있을 거야. 이번 영상에서는 내가 로스트아크를 처음 찍먹하던 시절을 회상하면서 우리 찐 뉴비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을 네 가지 정도로 추려서 이야기해보려 해. 이전 영상들의 댓글에서 나온 질문들도 참조를 해보았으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첫 번째, 메인 퀘만 하면 될까? 일단 메인 퀘스트는 이렇게 생긴 주황색 퀘스트, 그리고 하늘색 월드 퀘스트, 이렇게 두 가지를 모두 메인 퀘스트라고 통칭할 수 있어. 루테란 대륙에서는 주황색 퀘스트로 진행이 되다가 루테란 스토리를 완료하고 항해를 시작한 시점부터는 월드 퀘스트가 사실상 메인 퀘스트의 역할을 대신하게 되지. 그럼 메인 퀘스트를 제외한 서브 퀘스트를 꼭 같이 하면서 키워야 할까? 로스트아크의 서브 퀘스트들은 메인 퀘와 동선이 겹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시간도 얼마 안 걸리니까 사실상 시간 차이는 크게 나지 않아. 하지만 사람 마음이 또 그렇지. 다들 빨리 키워서 레이드 다니는 거 보면 조금이라도 단축시키고 싶은 생각이 들 거야. 그래서 효율적인 육성을 위해서는 그냥 메인 퀘만 해도 무방해. 간혹 서브 퀘스트의 스킬 포인트 물약이나 능력치 물약 같은 필수적인 내실 요소를 보상으로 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는 이유가 여러분 어차피 나중에 다른 캐릭터의 점핑권 쓸 거잖아. 아니면 벌써 썼을 수도 있고 점핑권 쓰면 어차피 서브 퀘스트가 다 자동 완료되기 때문에 스킬 포인트 물약이나 능력치 물약 같은 원정대 공유 보상들은 다 자동으로 획득될 거야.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 또 한 가지, 아르데타인 대륙까지 끝내고 그 다음 대륙인 베른 북부에 가려면 전투 레벨 오십을 달성해야 하는데 메인 퀘만 밀 경우에는 경험치가 약간 부족할 수도 있어. 이런 때를 대비해서 틈틈이 발생하는 돌발 퀘스트를 하는 것도 괜찮아. 하는 것도 금방인데다가 나중에 레이드 다닐 때 필수적으로 소모되는 배틀 아이템을 주는데 이게 뉴비들에게는 꽤 쏠쏠할 거거든. 두 번째, 스킬은 어떻게 찍어야 할까? 로스트아크의 스킬에는 트라이포드라는 특별한 시스템이 있지. 아마 게임을 하면서 tooltip 등을 통해 안내를 받게 될 거야. 트라이포드를 어떻게 찍느냐에 따라서 완전 다른 스킬이 되어버리기도 해. 처음에는 어떤 식으로 찍는 것이 효율적일지 아마 궁금할 거야. 만약 궁금해서 커뮤니티에 내 직업 스킬 트리를 찾아봤을 수도 있지. 그런데 그럴 필요 없어. 어차피 전투 레벨 오십을 찍기 전까지는 사람들이 추천하는 스킬들 다 찍지도 못해. 그래서 사실 레벨업 과정에서 하나하나씩 해금되는 스킬들을 골고루 사용해보면서 키우는 것을 추천해. 로아는 무엇보다도 스킬 초기화가 무제한 공짜거든. 하지만 극한의 효율을 추구한다면 조금이라도 스토리 구간을 빠르게 밀 수 있는 스킬 세팅을 하고 싶을지도 모르지. 그런 사람들을 위해 스킬창의 추천 스킬 버튼을 통해서 각 컨텐츠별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스킬들을 확인할 수 있어. 스토리 구간의 경우 일반적으로 쫄 구간에서는 카오스 던전의 스킬 세팅을, 보스 구간에서는 가디언 토벌의 세팅을 참조하면 도움이 될 거야. 근데 솔직히 스토리 구간에서는 어차피 어떤 스킬을 사용하든 큰 속도의 차이는 없어. 그러니까 그냥 다양하게 사용해보면서 직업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보는 것이 어떨까 싶어.
세 번째, 장비 업글은 어떻게 해야 할까? 장비 같은 경우 초보들에게 이런 질문을 몇 번 받았어. 그냥 레벨 높은 거 착용하면 되나요? 입던 장비는 그냥 분해해도 되나요? 어찌 보면 이게 재미있는 현상인데 사실 레벨 높은 장비 끼는 게 당연한 거잖아. 오히려 게임 자체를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은 별로 고민도 안 해. 그런데 여러 게임을 많이 해본 게임자들일수록 특징이 있어. 의심이 많지. 그냥 레벨 높다고 냅다 착용하면 되는 건가? 입고 있던 템은 그냥 분해하면 되는 건가? 혹시 나중에 재료로 먹이거나 해야 하는 건가? 괜히 버렸다가 날리는 거 아니야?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 다른 알피지 게임들 혹은 모바일 알피지를 많이 즐겨본 사람일수록 공감할 거야. 그런데 로스트아크는 그런 거 없어. 안심해도 돼. 적어도 장비에 있어서는 그래. 초반 대륙에서는 고민하지 말고 레벨 높은 거 주워서 쓰고 착용하던 템은 팔아버려. 색깔도 상관없어. 녹색이든 파란색이든 보라색이든 그냥 레벨 높은 거 껴. 그래도 돼. 그리고 베른북부 스토리를 완료하고서부터는 대륙을 클리어할 때마다 장비 상자를 줄 텐데 그것도 새로 받아서 끼우고 이전에 착용하던 장비는 그냥 상점에 팔면 돼. 나중에 쓸 일 전혀 없으니 걱정하지 말고. 그렇게 해서 페이튼 대륙까지 스토리를 완료하게 되면 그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그전 단계에서 보상으로 받았던 플러스 팔 믿음의 장비 세트를 착용하고 있을 거야. 이제부터 이걸 재련해서 강화 수치를 플러스 십오까지 만들어야 그 다음 대륙인 파푸니카로 넘어갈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재련에 쓰이는 재료는 모두 수익 보상으로 주어지니까. 그렇게 파푸니카로 넘어가서 스토리를 완료하게 되면 축하해. 이제 거의 끝이 보여. 가장 중요한 게 남았어. 아직 여러분은 천백 레벨일 거야. 마지막으로 파푸니카 카오스 던전 별 일 단계를 돌아서 차원 장비를 파밍해야 해. 카오스 던전은 한 번만 돌아도 차원 장비 여섯 부위를 다 얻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 어쩌면 두 번 이상 돌아야 할지도 몰라. 만약 두 번 돌았는데도 다 못 얻으면 하루 기다렸다가 다음날에 카오스 던전을 더 돌아서 얻을 수 있어. 그렇게 얻은 차원의 장비를 여섯 부위에 모두 착용해주면 천삼백이 레벨이 되면서 스토리 익스프레스의 모든 미션이 끝나게 돼. 네 번째, 다 밀었다면 이제 다음 단계는 뭘까? 스익 미션을 모두 끝낸다면 스토리 익스프레스 컴플리트 보상을 받게 돼. 베아트리스의 축복과 니나브의 축복은 로아 유저들에겐 월정액 같은 개념인데 만약 기존의 축복 버프를 받고 있으면 종료일로부터 십사 일이 더해지는 방식이니까 이미 구입했던 사람들도 걱정할 필요는 없어. 그리고 나머지 아이템들은 귀속이라고 적혀있는 아이템을 제외하면 모두 원정대 공유 아이템들이야. 이 중에서 지금 당장 사용해도 되는 건 카드팩이랑 태초의 조각, 크림스네일의 빛나는 동전뿐이고 나머지는 일단 쟁여놓도록 하자. 게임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을지 알게 될 거야. 보상은 그렇다 쳐도 이제 진짜 다음 단계가 남았지? 바로 하이퍼 익스프레스 적용이야. 여러분은 천삼백이 레벨이 되었으니 이제 하이퍼 익스프레스를 적용할 수 있어. 그런데 적용하기 전에 잠시 고민을 해보자. 스익으로 이 캐릭터를 키워오면서 나한테 잘 맞았는지 말이야. 만약 이 캐릭터가 잘 맞지 않고 다른 캐릭터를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남아있는 점핑권 하나를 다른 캐릭터에 쓴 뒤에 파푸니카 대륙 스토리를 끝까지 밀어봐. 그럼 여러분에게는 파푸니카 대륙까지 완료된 천삼백이 레벨 캐릭터가 두 개 있을 거야. 스익 캐릭터의 재련 재료 약간 더 있는 거 제외하면 거의 동일한 조건이니까 이때 여러분의 가슴이 시키는 캐릭터의 하익을 적용해서 본캐로 키우도록 하자. 아, 물론 스익으로 키운 첫 번째 캐릭터가 너무 마음에 든다면 고민할 것 없이 하익을 적용해도 돼.
여기까지 스토리 익스프레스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겪게 될 궁금증들을 한번 나열해봤어. 어때? 그동안 키우면서 느낀 소감이? 짧지만은 않은 여정이었을 거야. 그동안 로아의 스토리나 성장, 전투 시스템에 충분히 익숙해졌길 바랄게. 이제부터 진짜 재미는 시작이니까. 로스트아크를 지탱하고 있는 현역 콘텐츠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거든. 그럼 안녕!